찬양 중에 일어나는 역사라는 제목으로 말씀 증거합니다. 찬양 중에 일어나는 역사. 성경의 이스라엘과 우리 한민족의 공통점이 있습니다. 우리는 분단 국가입니다. 한민족이 남북이 갈려 있듯이 이스라엘도 왕국을 세운 뒤에 솔로몬 시대 이후 북방 이스라엘과 남방 유다로 갈라져서 오랜 시간 반목했습니다. 또 하나의 공통점은 흰옷을 즐겨 입는 것도 비슷합니다. 또 하나의 공통점은 환난이 많은 민족이기도 합니다. 외침에 시달려 식민의 아픔을 겪었고, 또 하나의 공통점은 그 민족이 매우 동적이라는 공통성도 있습니다. 성경 곳곳을 보면 이스라엘이 춤추며 노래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이 가무에 능하다고 하지 않습니까? 노래와 춤에 능하다고 합니다. 버스 안에서 춤추는 사람 우리나라밖에 없다고 합니다. 그만큼 가무에 능한 민족이 우리 민족인데 이스라엘 민족도 그에 못지 않았다라는 것을 역사를 통해 발견하게 됩니다. 환난이 많은 민족이다. 그런데 노래와 춤을 즐기는 민족이다. 뭔가 모순 같지 않습니까? 어울리지 않지 않습니까? 환난과 노래가 어울립니까? 환난과 춤이 어울립니까? 그런데 그 환난 많은 민족이 가무에 능했다. 여기서 우리는 묘한 인생의 지혜를 찾게 되는 겁니다. 이스라엘은 수천 년의 고난을 노래로 이기고 승화시켰습니다. 다윗의 시편 대부분은 광야 유리 생활 중에 지어졌다라고 말씀합니다. 아프고 서러울 때 하늘을 노래하고 시로 마음을 달랬던 이가 다윗이었습니다. 곤고 중에 하나님을 찬양하며 곡조 붙은 기도를 드렸던 인물이 다윗이었습니다. 우리가 고난은 예술의 혼이다라고 합니다. 명작은 아픔에서 탄생한다고도 합니다. 우리나라 남해시에는 남해 유배 문학관이 있습니다. 우리 최영철 지사님이 고향인데 다녀왔는지 모르겠지만 조선시대에 남해 지역에 유배되어 온 사람들이 일군 문학을 소개하고 기리는 기념관이 남해 유배 문화관이라고 합니다. 그 남해 유배 문화관의 대표적인 인물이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구운몽, 그죠? 서씨남정기를 쓴 김만중이란 분이 기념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제주도를 포함해서 남도로 귀양살이 온 이들이 자신의 고난을 예술로 승화시켰던 겁니다. 그래서 지금도 누군가에게 고난의 장소였던 그 남도가, 그 목포가, 그 남해가, 그 여수가, 그 제주도가 유배지라는 거친 지명보다는 예향, 예도라는 별칭으로 알려지게 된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수많은 고난살이했던 이들이 그 고난의 장소에서 예술로 승화시켰다는 거죠. 시를 쓰고 소설을 만들어내고 수많은 사상적 기반들을 만들어내게 됩니다. 오늘 말씀 성경 사도행전 16장 1절부터 16절 그리고 16절부터 26절 노래의 능력을 보여줍니다. 바울과 실라가 빌립보 지역에서 복음을 전하는 중에 귀신 들린 여자를 고쳐주게 됩니다. 그러나 그 귀신 들린 여자를 통해서 돈벌이를 했던 주인들이, 즉 점치는 일로 돈벌이를 했던 주인들이 그 귀신 들린 여자가 귀신이 쫓아지고 건강하게 되자 이제 수익을 잃게 됩니다. 그러자 분개해서 그 고쳐준 그 바울과 실라에게 배은망덕하게도 매질을 가하고 감옥에 갇히게 됩니다. 주의 일을 했는데, 좋은 일을 했는데 당하는 고난은 더 견디기 힘듭니다. 옛사람 속에 그 보상 심리가 강하게 작용하기 때문입니다. 나는 주를 위해서 열심히 일했어. 그러니까 나는 이 고난을 이겨야 돼. 또는 고난이 오지 않아야 돼. 라고 하는 무의식이 작용하는 것이죠. 그래서 억울함 속에 한숨 쉬고 있는 것이 인지상정일 텐데 바울과 실라는 그 감옥에서 한숨 대신 찬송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노래하다 기도하고 기도하다 노래하고 감옥을 하나님의 예배실로 바꿔놓은 이가 바울과 실라였습니다. 그래서 이 사도행전 16장의 말씀을 가지고서 복음성가가 하나 작곡되지 않았습니까? 울고 있는 형제여 왜 찬송을 잊었는가? 어둠 속의 찬송은 기적을 부른다오. 바울과 실라가 빌립보 감옥의 문을 찬송으로 열었다오. 오늘 확 깹니까? <laughs> 네. 왜 찬송을 잊었는가? 그게 2000년 지난 뒤에 우리에게 던지는 질문이죠. 그 감옥에서도 찬송을 했던 이들이 있는데 우리는 좀 더 풍요로운 삶 속에서도 왜 찬송을 잊었는가? 루터의 뒤를 따르던 사람들은 오랜 싸움과 탄압에 지쳐서 실의에 빠져 있었습니다. 루터 또한 극심한 정신적, 육체적 고통에 사로잡히게 됩니다. 이때 루터가 종교개혁의 의지를 북돋기 위해서 시편 46편의 영감을 토대로서 전투 명령과 같은 찬송을 짓게 됩니다. 내 주는 강한 성이요 자신의 고난을 묵상하지 않고 자신의 사명을 생각하면서 하나님을 생각하면서 나의 하나님은 강한 사람이요, 나의 하나님은 방패요, 나의 하나님은 병기라고 찬양을 드리게 되었죠. 그것이 종교개혁 완성의 힘이 됩니다. 우리는 이 다윗의 노래와 이 바울의 노래와 그리고 이 루터의 노래를 통해서 노래라도 다 좋은 것은 아니다, 이렇게 말씀드리게 됩니다. 노래라고 다 좋은 것은 아니다. 노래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이냐? 노랫말이 중요합니다. 사탄의 리듬은 없죠. 음악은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에 사탄의 음악이 있다고 말하는 것은 사탄의 창조성을 인정하게 되는 겁니다. 사탄은 창조할 수 없고 모방하는 것일 뿐입니다. 사탄은 베껴 쓰는 것일 것뿐입니다. 그러므로 사탄의 음악은 없어요. 근데 중요한 것은 사탄적 가사는 있다는 거죠. 사탄적 노랫말은 있다는 겁니다. 바울과 실라가 찬송했다라고 말씀하면서 그 앞에 선명한 대상을 한정짓고 있습니다. 뭐라고 얘기해요? 하나님을 찬송했다 그랬어요. 그냥 노래했다라고 기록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찬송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냥 흥얼거리지 아니하고 그의 노랫말에는, 그의 가사에는 하나님에 대한 이야기가 가득 찬 찬양을 드리고 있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경에서 찬양이라는 이 단어를 한번 분석해 보세요. 찬양이 무슨 뜻이에요? 찬양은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죠. 찬양은 드러낸다, 칭찬한다, 나타낸다, 그런 단어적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찬시가 뭡니까? 시로 하나님을 드러낸다, 그런 뜻이에요. 몸찬양이라고 하죠. 옛날에는 어렸을 땐 율동이라고 했는데 어떤 율동 전문가가 뒤에는 우린 율동이 아니다, 이것은 몸찬양이다 그러면서 이름을 바꿨는데 참 맞는 말이라고 생각합니다. 춤이라는 게 무엇입니까? 몸찬양이죠. 몸으로 하나님을 드러내고 나타내는 것입니다. 찬송은 무엇입니까? 곡조 붙은 찬양이죠. 노래로, 리듬으로, 멜로디로 하나님을 드러내고 나타내는 것입니다. 수요일날 출애굽기를 공부하고 있습니다. 출애굽기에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놀라운 10가지 기적을 베푸시고, 그리고 홍해를 건너가게 하시고, 만나와 메추라기를 먹이시고, 마른 땅에서 샘물이 솟아나게 만드시고 난 다음에 이 모든 것을 뭐라 그랬어요? 기록하고 노래로 기념하게 하라 그랬습니다.
찬송하게 하라. 나의 모든 역사를 노랫말로 만들어서 그것을 곡조를 붙여서 너희 백성들이 영원히 부르게 하라 라고 말씀했습니다. 찬양이 뭐라고요? 나타내고 드러내고 하나님을 온전히 높여드리는 것을 찬양이라고 말하는 겁니다. 찬송은 뭐라고요? 그 높여드리는 내용에 곡조를 붙인 것을 찬송이라고 하는 겁니다. 하나님에 대한 찬양이 중요한 이유가 무엇이냐면 찬양은 우리 사람의 존재 목적이기 때문입니다. 성경 이사야서 43장 21절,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의 찬송을 부르게 하려 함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창조하시고 부탁한 사명이 하나 있다는 거예요. 바로 찬양하라, 나를 드러내라 라고 말합니다. 나의 이사야서 43장 21절에 나의 찬송을 부르게 하리라. 이 나의 찬송, 나에 대한 노래예요. 그 찬송이라는 히브리어는 테일라라는 단어를 쓰고 있는데 어원이 뭔지 아십니까? 떠들썩하게 자랑하다 이런 뜻이에요. 나에 대해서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떠들썩하게 자랑하는 것을 찬양이라는 거예요. 우리의 존재 목적은 무엇입니까? 세상을 향해서 시끌벅적하게, 세상이 너무나 듣기 싫다고 말할 정도로 떠들썩하게 하나님을 나타내는 것을 찬양이라는 거예요. 그것이 우리의 존재 목적이고 우리가 살아가는 이유가 되는 겁니다. 창조는 하나님의 나타내심이고 하나님의 드러냄입니다. 우리가 찬양을 부를 때 참 아름다워라 주님의 세계는, 그리고 그 뒤에 뭐가 나옵니까? 주 하나님의 영광을 잘 드러내도다. 피조물은 어떤 존재 목적을 가지고 있어요? 잘 드러내도다. 그때 우리는 제대로 살아가고 있는 것이죠. 사람은 말이죠, 집중하고 바라보는 것을 닮아간다고 합니다. 자기가 어디에 집중하고 무엇에 집중하고 무엇을 바라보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얼굴이 닮아가고 우리 인생이 닮아간다는 거죠. 부부가 닮아간다는 말이 그 예일 것입니다. 서로 사랑하고 서로 집중하고 서로 잘 알기 때문에 10년, 20년, 30년을 살다 보면 어느덧 오누이 같다라고 하는 얘기를 많이 듣습니다. 저는 너무나 사랑했기 때문에 연애 1년도 안 돼서도 저는 그런 얘기를 들었습니다. 둘이 가면 연인이에서 묻지 않고 남매세요? 이렇게 물었어요. 그때 당시는 그 얘기가 얼마나 싫었는지, 무슨 뜻이에요? 너 노안이야, 그런 뜻이거든요.
근데 지금 생각해 보니까 아, 내가 그 연애 초에는 엄청나게 집중하고 있었구나. 그러면서 서로를 닮아가는 모습이죠. 무슨 뜻이에요, 여러분? 고난에 집중하면 고난을 닮아갑니다. 우리가 집중하는 것을 닮아간다고 한다면, 우리가 무엇을 집중하는 것에 따라 우리의 인생이 닮아간다고 한다면, 여기 힘들지 않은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어려움이 없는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근데 그 어려움과 힘듦에 집중하고 또 집중하면 사실은 그 힘듦과 어려움이 해결되기보다는 우리 인생이 그 고난의 성격과 너무나 비슷하게 닮아가더라는 거예요. 아, 너무 아파, 너무 아파. 자기 아픔을 계속 집중하고 묵상하는 사람 보면 얼굴이 하루 종일 아픔으로 가득 차 있어요. 닮아간 것이죠. 신경 쓰고 신경 쓰고 신경 쓰고 살아가는 그 사람은 그 신경증이 얼굴에 나타납니다. 언어에 나타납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무엇에 집중하고 있느냐에 따라 우리 인생이 그 집중의 내용과 같아진다는 것, 너무나 중요한 교훈이 아닐 수 없습니다. 슬픔에 집중하면 그 순간은 뭔가 위로를 받는 것 같습니다. 사랑이 떠날 때 발라드가 그렇게 감동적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 발라드의 가사는 노래 슬픔을 쥐어 짜냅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 발라드를 계속 듣고 있으면 사랑이 돌아옵니까? 가사처럼 그녀는 떠났고 난 남았고 난 슬프고 반복 심화될 뿐이잖아요. 저도 이런 별리 아픔을 겪어봤기 때문에 압니다. 발라드 너무나 너무나 나에게 카타르시스를 주는 게 사실입니다. 그런다고 떠나간 여인이 돌아오지는 않더라고요. 날 배신하고 떠난 사람이 미안하다고 오는 것도 아니더라고요. 나는 더욱 슬퍼지고 나는 더욱 외로워지고 나의 자존감은 더욱 바닥을 기어가더라고요. 무엇을 집중하느냐가 내 인생의 성격을 결정한다. 다윗에게 배웁시다. 시편의 약 3분의 2가 다윗의 작품이라고 말씀드렸죠. 상당수가 고난 그리고 자신의 어려운 상황 속에서 쓰여진 시입니다. 그 시 중에는 물론 자신의 신세 한탄을 담은 시가 있기도 합니다만 대부분 다윗의 시의 특징은 하나님을 송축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시편 130편에 담긴 다윗의 고백이 대표적으로 보여주는 상징적 구절 아닙니까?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여호와를 송축하라. 광야 중에 부르짖은 다윗의 시입니다. 고난을 묵상하기도 충분하고 자기의 대적자 사울을 묵상하기도 충분하고 자기를 괴롭히는 블레셋 사람들을 묵상하기도 충분한 그 시간에 다윗이 자신의 고난에 집중하지 않고 얘기합니다. 내 영혼에 있는 모든 것들아 하나님에게 집중하라. 하나님을 높여드려라. 하나님을 나타내라.
그리고 그의 집중대로 그의 인생은 왕위에 오르게 됩니다. 그의 집중하는 것이, 그 고난 중에 자신이 나타내고자 했던 것이 자신의 인생을 결정했던 것이죠. 우리는 누군가가 내 고난을 알아주기를 바라죠. 내 아픔을 알아주기를 바라죠. 어떻게든 고난을 말하고 아픔을 말하고 나 이렇게 신경 쓰고 있어. 나쁜 건 아닙니다. 나쁜 건 아닙니다. 그러나 그것이 전부일 때 문제가 되는 것이죠. 내가 이렇게 힘들다는 것을 네가 왜 몰라? 내가 이렇게 아픈 표정을 짓고 있잖아. 내가 이렇게 아픈 말을 하고 있잖아. 그리고 그것이 1년, 2년 반복되면 그것이 내 인생이 돼버리고 마는 거예요. 역대하 20장을 보면 남방 유다 여호사밧이 통치하던 시대에 암몬과 모압과 마온의 연합군이 쳐들어오죠. 이 적들에게 집중할 때의 여호사밧의 상태는 두려움이었다고 그랬어요. 여호사밧이 두려움에 빠져, 그렇게 얘기하죠. 백성도 죽음만을 기다렸습니다. 이제 여호사밧이 전략을 세우죠. 그 전략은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찬양대를 앞장 세우는 겁니다. 뭐 앞장 세울 군인도 없어요, 사실은요. 그저 찬양대를 앞장 세워서 적진을 향해 돌진하자라고 하는 전략을 세웁니다. 사실 그럴 상황이 결코 아니었잖아요. 문제에 집중하고 적들에게 집중해야 됩니다. 적들을 어떻게 공략해야 될지 스파이도 보내고 여러 가지 전략 전술을 세워도 모자랄 판에 그들은 찬양을 하기로 결정을 한 것이죠. 왠지 아십니까? 그들은 그 과정 속에 찬양을 부르기 전에까지의 과정 속에서 한 가지를 확인한 거예요. 뭐냐? 그 연합군에게 집중할수록 패배감은 짙어지고 우리의 힘으로는 안 된다, 탄식감만 나오고 억장만 쳤던 것 뿐이에요. 이들이 노력 안 했겠습니까? 애쓰지 않았겠습니까? 전략 안 세웠겠습니까? 무기고에 얼마나 무기가 있느냐? 내 주변에 동맹군이 올 수 있느냐? 얼마나 많은 생각을 해봤겠습니까마는 결국 그들이 그 고난에 집중하면 집중할수록 패배감만 몰려온 거예요. 두려움만 몰려온 거예요. 우린 이길 수 없다. 그때 여호사밧이 내린 결론은 더 이상 이길 수 없다는 생각에만 빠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찬양하기로 결심하죠. 이 찬양대가 무슨 노래를 불렀을까 제가 한번 상상했어요. 역대하 20장에는 어떤 찬양의 내용을 불렀는지 기록이 되어져 있지 않지만 그 20장의 여호사밧의 기도에서 짐작할 수가 있어요. 역대하 20장의 여호사밧의 기도의 내용은 이런 내용이에요. 하나님이 하신 일에 대한 기도였어요. 우리에게 능력을 베푸신 그 하나님을 기억합니다. 오늘도 그 능력을 보여주실 줄 믿습니다. 그게 찬양의 기도를 드렸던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런 일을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런 능력을 베푸셨습니다. 찬양의 기도를 여호사밧이 드렸죠.
그것을 짐작했을 때 그 찬양대가 간다 이런 노래 부르면서 가지는 않았을 거라는 것이죠. 그죠? 여호와 나의 주님 뭐 이런 식의 힘찬 노래를 부르면서 하나님의 능력을 나타내고 하나님의 전능을 나타내고 하나님이 이 땅을 창조하시고 우리를 홍해를 건너가게 하시고 만나 메추라기를 먹이시고 40년 동안 의복과 신발이 헤어지지 아니하는 그 역사를 드러내며 찬양하며 나갔을 것이 분명합니다. 그러자 그 찬양대가 찬양하며 적진으로 들어갔을 때 적진은 이미 자중지란이 벌어져서 서로 죽이고 싸우고 하다가 다 죽고 흩어져 버린 모습을 발견하게 되죠. 손 하나 까딱하지 아니하고 하나님께서 승리를 주셨습니다. 이 여호사밧의 찬양대의 찬양 태도를 눈여겨봐야 하죠. 역대하 20장 19절에 이 찬양대가 어떻게 찬양했느냐? 그핫 자손과 고라 자손에게 속한 레위 사람들은 서서 심히 큰 소리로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찬송할지니라. 어떻게 찬양했다고요? 심히 큰 소리로. 죽을 힘을 다해 싸울 마음이 있었다면, 그렇다면 죽을 힘을 다해 찬양하자. 이게 여호사밧의 결심이었던 거예요. 저들과 함께 목숨을 걸고 싸울 생각이 있었잖아. 그렇다고 한다면 우리 찬양하다가 죽자. 여러분, 고난을 이기려고 하는 의지가 있죠. 그러면 그 의지만큼 찬양에 쏟아 부으라는 거예요. 열정적으로 찬양하자는 거예요. 우리가 기도에 대해서 말씀했고, 말씀에 대해서 말씀했고, 오늘 세 번째 찬양에 대해서 얘기를 합니다. 말씀은 주의 깊게 들으십시오. 기도는 간절하게 하십시오. 찬양은 열정적으로 하십시오. 찬양은 열정적으로 하십시오. 하나님을 드러내고 나타내는 일에 건성으로 하지 마십시오. 왠지 아십니까? 말씀을 주의 깊게 들 때 그 말씀이 고난에서 우리를 건지실 것이요, 기도를 간절히 할 때 그 기도가 하늘문을 열 것이요, 찬양을 열정적으로 할 때 적이 무너질 줄 믿습니다. 그것이 하나님이 약속하신 말씀이기 때문입니다. 인생은 집중하는 것을 닮는다. 인생은 집중하는 것을 닮는다. 찬양은 하나님의 영광을 집중하는 거고, 찬양은 하나님의 전능에 집중하는 것이고, 찬양은 하나님의 위엄에 집중하는 것이고, 찬양은 하나님의 은혜에 집중하는 것이죠. 찬양하는 중에는 전능하신 하나님에게 집중하게 되고, 그 전능하신 하나님을 닮아 우리고 능력자가 될 줄 믿습니다. 위엄이신 하나님을 찬양할 때 우리는 권위로 서게 될 줄 믿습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을 찬양할 때 구원의 손길을 잡게 될 것입니다. 인생은 집중하는 것을 닮는다. 인생은 집중하는 것을 닮는다.
힘들고 지쳐 낙망하고 넘어진다. 찬양 드리죠. 힘들고 지쳐 낙망하고 넘어질 상황인 거 저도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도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얼마나 힘든지, 여러분이 얼마나 지쳐 있는지, 여러분이 얼마나 낙망하고 있는지, 여러분이 얼마나 좌절하여 무릎 꿇고 있는지 다 압니다. 이런 힘들고 지쳐 낙망한 상황 속에 우리가 본능에 맡긴다면 우리는 그 본능이 힘든 일만 생각하게 할 것이고, 그 본능이 낙망스러운 마음에 가슴치게 할 것이고, 그 본능이 넘어져 이대로 일어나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우울에 나를 맡기게 할 수 있습니다. 힘들고 지쳐 낙망한 모든 이들이여, 본능으로 반응하지 마시고 신앙으로 반응하기를 부탁드립니다. 힘들고 지쳐 낙망하고 넘어질 상황에 신앙으로 반응하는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는 힘이신 하나님을 찬양하게 되고, 소망이신 하나님을 찬양하고, 일으키시는 하나님을 찬양하면 그 찬양대로 되는 역사를 간증하게 될 줄 믿습니다. 따라합시다. 인생은 집중하는 것을 닮는다. 하나님을 찬양하면 하나님을 닮는다. 그렇습니다. 힘들고 어려울 때 더 전능하신 하나님을 높여 힘있게 열정적으로 죽을 힘을 다해 찬양할 때 옥문이 열리고 적들은 자중지란에 빠지게 될 것이요, 나의 하나님은 산성이라고 고백하게 될 줄 믿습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참으로 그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고난에 집중한다고 고난이 해결되는 게 아니라 고난이 나의 얼굴이 되고 나의 인생이 됩니다. 하나님은 너의 인생의 목적은 이것이다. 나를 찬양하는 것이다. 나를 드러내는 것이다. 나를 나타내는 것이다. 전능하신 하나님을 나타내면 그 전능한 하나님이 나의 능력이 되시고, 위험하신 하나님을 나타내면 그 위엄의 하나님이 나에게 권위가 될 것이고, 은혜로운 하나님을 나타내면 그 은혜가 나를 건져낼 것입니다. 하나님에게 집중하게 하옵소서. 열정적으로 소리 높여 힘이 큰 소리로 떠들썩하게 하나님을 찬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찬양대로 되는 인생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기도합니다.